대소 비교해 보겠습니다. A는 삼분의 일, 이분의 일, 육분의 일이죠. 음, 육분의 일에 십오 승, 아, 십오에 육분의 일 거듭제곱. B는 어, 육에 사분의 일 이렇게 되고, C는 사의 삼분의 일이에요. 자, 그러면 어, 우리가 이제 분모를 똑같이 한번 만들어 볼까요? 분모를 분모를 최소공배수 육하고 사하고 삼의 최소공배수가 십이가 되겠죠? 십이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십오에 십이분의 이로 이렇게 육에 십이분의 삼, 십이분의 위아래에다 사를 곱해주면 되고요. 그럼 또 이제 이걸 이렇게 바꿔볼게요. 십오의 제곱에 십이분의 일, 육의 삼승에 십이분의 일, 사의 사승에 십이분의 일. 십이분의 일은 지금 다 동일하단 말이에요. 그럼 여긴 오, 이백이십오, 어, 육십육에 삼십육에다 육, 육십육에 삼십육, 육, 삼십팔, 이백십육, 이백십육이에요. 이백십육, 육의 세제곱은 이백십육, 어, 사의 네제곱, 십육 곱하기 십육, 이백오십육인데요. 십육 곱하기 십육, 이백오십육이죠. 이백오십육, 이의, 이의 여덟 제곱, 이백오십육 이렇게 되겠죠. 밑이 요것이 요것만 십이승분의 일은 다 똑같으니까. 그럼 누가 제일 클까요? 음, 이백오십육, C가 제일 크고요. 그 다음에 A, B 요 순서대로 해주면 되겠습니다.